첫 번째, 중학생 시절 언젠가 이상한 꿈을 꿨습니다. 꿈속에서 저는 터널 안을 걷고 있었어요. 앞은 새까매서 아무것도 안 보였고 저는 그냥 긴 터널을 계속 걷고 있었습니다. 그렇게 걷다 보니 하얀 문이 보였어요. 어딘가 많이 본 것 같은 흔한 문이라 바로 문을 열었더니 삐쩍 마른 소년? 소녀가 씩 웃으며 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. 저는 그 기괴한 모습에 깜짝 놀라서 바로 잠에서 깼습니다. 그리고 이 꿈을 꾼 뒤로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. 저에겐 네 살 터울의 언니가 있었는데 어렸을 때부터 마른 체형이었고 먹는 것도 깨작깨작 먹곤 했습니다. 항상 제가 더 많이 먹고 언니는 음식을 남기곤 했는데 언제부턴가 언니가 음식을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. 한 그릇 두 그릇 심지어 반찬까지 싹싹 긁어놓고 더 달라고 떼를 썼습니다. 부모님은 처음엔 언니가 잘 먹는다며 흐뭇하게 바라봤지만 점점 도가 지나친다며 언니를 혼냈습니다. 많이 먹는 것도 많이 먹는 건데 거지처럼 너무 개걸스럽게 먹었거든요. 갑자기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지 뭔가 안색도 안 좋아지고 살도 많이 쪘다고 언니는 자주 신경질을 냈습니다. 그렇게 지내다가 언니는 학교가 너무 머니까 학교 근처에서 자취를 하고 싶다고 했고 그렇게 집에서 나가 지내게 되었습니다. 언니가 자취하고 며칠 뒤 다시 언니를 만나니 예전처럼 밥도 조금 먹었고 안색도 다시 좋아져서 너무 신기했습니다. 언니를 만나고 집으로 돌아와 언니네 방으로 가보니 언니 방 방문이 제가 꿈에서 봤던 그 하얀색 문이랑 똑같이 생겼더라고요. 두 번째, 제 친구는 가위에 자주 눌립니다. 그날도 친구는 가위에 눌려 퀭한 눈으로 저에게 찾아왔습니다. 또 가위 눌렸냐? 장난스럽게 물으니 친구는 화난 눈으로 저 째려봤습니다. 괜히 미안해진 맘에 인터넷에서 본 방법 하나를 제시하기로 했습니다. 야야, 그러지 말고 자기 전에 주기도문을 손바닥에 쓰는 건 어때? 친구는 미심쩍은 눈으로 절 바라보았습니다. 왜냐면 사실 이 친구는 가위에 눌리지 않게 수많은 방법을 시도해봤거든요. 몸이 허해서 그런가 보다 해서 고약도 먹어보고 이젠 가위 눌릴 때마다 조금씩 손가락 발가락을 움직이며 깨어나는 것까지 안 해본 게 없다고 합니다. 그래도 제 말을 믿고 그 친구는 그날 바로 실행해봤습니다. 아예 성경책을 하나 가지고 주기도문을 완벽히 외우고 손바닥에다가 귀신이 싫어한다는 붉은색 펜으로 꼼꼼히 주기도문을 썼습니다. 드디어 잘 시간이 다가온 친구는 주기도문을 외우면서 잠자리에 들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정말 그날은 가위에 눌리지 않았고 그대로 잠에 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. 다음날 친구가 그 이야기를 하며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덩달아 기뻤습니다. 그리고 일주일간 아무 일 없이 지나갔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친구는 잠을 자다가 목이 말라서 가늘게 눈을 뜨고 일어났는데 그대로 기절했습니다. 그 친구가 본 것은 하얀색 원피스 입은 꼬마아이가 친구의 손바닥에 자기의 손바닥을 비벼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. 이거 왜 안 지워지지? 지워져야 하는데.
오늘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? 전 귀신이 싫은 것도 아닌데 왜 항상 배가 고픈 건지 모르겠네요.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.